예.
네, 어떤 종목 가지고 계신가요?
아, 저기, 에스넷이요?
에스넷이요?
예, 예.
네, 매수가는 어떻게 잡으셨나요?
에스넷, 예, 8,920원에 20%.
네, 8,920원에 20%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바로 들어볼게요.
예.
네.
예, 에스넷 이제 이번에 좀 이제 볼 텐데, 에스넷은 최근에 이제 급등세를 좀 보여줬던 12월 달에 급등세를 보여주었던 종목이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유명합니다. 코콤이나 에스넷 그리고 오픈베이스, 링네트까지 전부 다 이제 사물 인터넷 관련주를 엮이면서 엄청난 상승세가 좀 나왔죠. 근데 지금 흐름은 이제 횡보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흐름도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제 그 에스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장성이나 이런 것들, 정책적인 부분들 굉장히 크죠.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정부에서 이제 그 사물 인터넷에 대한 그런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성장을 시켜라라는 부분들이 있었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기술적 패턴들도 좀 보시면 좀 괜찮은 흐름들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패턴으로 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8,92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셨는데 8,920원이면 꽤 나쁘지 않은 가격이에요. 왜냐면 일단 보세요. 일단 그 과거에 1차 상승하고 횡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일반적인 전문가들이라고 한다면 이 종목을 좋지 않다, 그리고 매도하라, 이런 말을 좀 많이 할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홀딩해도 된다, 좀 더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 1차적인 상승 이후에 횡보세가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면 이제 그 매수세가 강력해지는 그런 구간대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고점대에서 이렇게 바닥을 잡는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캔들들이 이런 역망치형 캔들들이 나오면서 이 역망치형 캔들의 저가를 이탈하지 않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역망치형 캔들이 나오면서 이 저가를 이탈하지 않는다는 것은 매수가 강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저가만 이탈하지 않으면 추가적인 상승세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어디까지? 1차적으로 10,000원대까지 가능할 것 같고요. 2차적으로는 11,000원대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통상적으로 이렇게까지 상가를 붙여버리고 그 다음날에 이렇게 윗꼬리를 달지 않은 이런 음봉이 나오고 끝난 종목들은 많이 없습니다. 이런 측면들로 봤을 때 추가적인 전고점대까지 상승은 좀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요. 그리고 코콤까지 같이 보시고 링네트 같이 보시고 오픈베이스 같이 보시면 되는데, 추가적으로 아셔야 되는 게 오픈베이스와 이제 링네트는 서로 약간 같이 움직이는 흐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에스넷과 이제 코콤이 좀 같이 흐르는 움직임들이 있어요.
이제 과거에서도 12월 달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스넷과 이제 코코미가 같이 이제 급등을 보여주면 이제 오픈베이스와 링네트는 약간 소극적으로 약간 이제 흐름 조정세가 나오다가 이제 코콤과 에스넷이 약간 조정을 주면 오픈베이스와 링네트가 급등하는 흐름들이 좀 나왔습니다. 이런 측면들을 봤을 때 같은 테마라고 하더라도 서로 같이 이제 바켓으로 묶어서 쭉 상승하는 흐름들은 나오지 않고요. 그래서 이제 약간 나누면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에스넷은 코콤과 함께 보셔야 됩니다. 코콤의 차트를 보시면 이제 21선을 지지를 해주면서 횡보를 상승 이후에 횡보를 좀 나와주고 있죠. 추가적인 상승세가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측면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제 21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래서 에스넷도 보시면 이제 아까도 영망치형 캔들의 저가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손절가를 보시면 손절가는 이제 8,550원대 정도 잡아보시고요. 1차적으로 만원대, 2차적으로 11,000원대까지 추가적으로 코콤까지 같이 보시면 좀 더 투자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에스넷 정리해봤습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신가요? 네, 지금 전화 연결이 끊긴 상태인 것 같은데요. 김동환 전문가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1차 목표가 10,000원, 그리고 2차 목표가는 11,000원으로 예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절가는 8,550원 확실하게 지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